토끼의 하루. 토끼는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이불을 정리하고
음,
물 먹고
음.
먹고.
뭘 먹어요?
풀이요.
아, 풀이군요.
네, 토끼가 키우는 다육식물이에요.
아, 토끼가 키우는 다육이 식물.
네. 이 풀에는 냄새도 나는데 한번 맡아보시겠어요?
무슨 향이에요?
이상이에요. <laughs> 자, 화장실은 여기. 토끼가 싸고 똥이 있을 텐데 안 만들어가지고 똥이 없고.
음, 음,
물 내리고 닦고 다시 휴지 넣고. 화장실도 초간단 화장실이라서 정리를 하고 공을 가지고 와가지고 차고 놀고 차고 놀고 차고 놀고 하고 다시 공 정리하고 화장실 두고 오고.
음, 음, 음. 아, 집이 좁아요. 집 넓혀주세요.
집 나중에 확장할 겁니다. <laughs>
이사 가야 돼요.
일단 먼저 다육식물한테 물 주고.
음,
힘들어서 토끼 물 먹고.
음.
자, 여기 어디인 것 같아요?
거기요. 수영장.
정답.
<laughs>
더워가지고 샤워를 하고
음,
휴지로 몸을 닦고.
음. 수건 없어요?
수건 없어요.
아이고, 부족하다. 많이 부족하다.
그리고 이거는 카펫인데 비누예요.
음, 음. 아, 그렇군요.
그리고 이것도 비누예요.
음,
이 공도 비누예요.
음,
어느새 물이 스르르르. 먹이 보러 와가 식물 보러 와가지고 많이 자랐구나 확인한 후 다시 일부러 들고 온 후에
음, 음.
자면 끝.
아, 이제 토끼 하루가 끝났어요?
네.
아, 잘 자.
그리고 한 달 후
한 달 후. 응.
일어나가지고 어느 때처럼 이불 정리하고 물 먹고.
한 달 후 집을 확장해야죠.
싫어요. <laughs> 일단 그냥 얘기자.